한지민이 결국 지성에게 마음을 고백했다. 30일 방송된 TVN 수목드라마 아는 와이프에서는 서우진, 한지민 분, 이 차주혁, 지성분에게 진심을 드러내는 모습이 그려졌다. 서우진은 그동안 차주혁에게 특별한 감정을 느꼈지만 윤종우, 장승조 분과 연애하면서 마음을 잡아왔다. 그러나 회사 마라톤 대회 후 술을 마신 서우진은 울면서 차주혁에게 자신의 마음을 드러냈다. 서우진은 자꾸만 눈이 가고 남 같지가 않고 편하고 의지 되고 그냥 다 모르겠고 라며 양심, 죄책감, 나 그런 거 하나도 모르겠고 한 가지 확실한 건 내가 대리님을 많이 좋아한다는 거예요. 라고 털어놨다. 이에 차주혁은 안타까운 표정을 지으며 아니, 우린 안 돼. 라고 선을 그었다. 하지만 서우진은 술의 힘을 빌려 자리를 뜨려는 차주혁을 붙잡고 기습키스를 했다. 아는 와이프는 한 번의 선택으로 달라진 현재를 살게 된 운명적인 러브스토리를 그린 드라마다. 지성과 한지민, 장승조, 강한나, 박희본 등이 출연 중이다. 김주원 기자 sestar@sedaily.com 저작권자 서울경제, 무단 전재 및 재배포 금지 XC.